장우영이 신보 수록곡 늪의 트랙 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현실과 환상이 뒤섞인 듯한 세탁방을 배경으로 그의 artistic한 무드가 감각적으로 펼쳐집니다. 이천 년대 감성의 강렬한 힙합 사운드와 함께 장우영의 자유롭고 그루비한 퍼포먼스가 돋보입니다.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이 곡은 중독성 강한 후렴과 매혹적인 무드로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케이팝 신예 그룹 히그즈가 신곡 아하 의 뮤직비디오를 깜짝 공개하며 하반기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한 몽환적인 영상에서 멤버들은 트렌디한 비주얼과 중독성 있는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죠. 하이퍼 팝 장르의 이 곡은 리드미컬한 비트와 강렬한 에너지로 가득합니다. 히그즈는 이번 앨범으로 자신들의 세계관을 확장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할 전망입니다. 배우 심형탁의 아들 하루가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형탁의 아내 히라이 사야가 공개한 사진에서 오 개월 때 하늘로 솟구쳤던 하루의 머리카락이 칠 개월이 되자 차분하게 가라앉았습니다. 하지만 변함없는 것은 통통한 볼살과 커다란 눈망울, 그리고 해맑은 표정입니다. 이 귀여운 모습에 많은 이들이 인형 같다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가수 겸 아티스트 솔비, 본명 권지안이 포르투갈 포르투에서 첫 개인전 허밍 레터를 개최했습니다. 틸식 갤러리의 초청으로 성사된 이번 전시는 현지 관객과 컬렉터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권지안의 작품은 구상과 추상을 넘나드는 독창적 언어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전시를 통해 유럽 무대에서의 예술적 여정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세계 여성평화그룹 전나영 대표가 청주에서 열린 해외 언론사 기자간담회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오프그는 전 세계 백십오 개 지부를 통해 국제 여성평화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어머니의 마음을 모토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성평화교육과 아동 대상 평화 프로그램을 통해 평화문화 확산에 힘쓰고 있으며 가정에서부터 시작되는 평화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가수 정승환이 에스비에스 신규 음악 오디션 우리들이 발라드의 심사위원으로 나섰습니다. 십일 년 전 오디션 참가자였던 그가 이제는 심사위원 자리에 앉아 감격스러운 마음을 전했죠. 정승환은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모습에서 과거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큰 자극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어린 참가자들의 순수한 무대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고 하네요. 우리들의 발라드는 이십삼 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새로운 음악 여정을 펼칠 예정입니다. 차태현이 에스비에스 신규 음악 오디션 우리들이 발라드 제작 발표회에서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프로그램의 성공을 의심했지만 참가자들의 무대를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서툴지만 진솔한 무대가 눈시울을 적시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차태현은 우리들의 발라드가 가족들과 함께 울컥하는 순간을 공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룹 더킹덤이 오늘 스페셜 앨범 The Flower of the Moon으로 컴백합니다. 오 인 체제로 선보이는 타이틀곡 화월가는 밀양아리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으로 한국의 미와 감성을 담았습니다. 화려한 부채 퍼포먼스와 함께 국악적 요소를 접목한 무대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멤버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팬들에게 선물 같은 앨범을 선보이게 되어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방송인 전현무가 새 예능 우리들의 발라드 제작 발표회에서 솔직한 입담을 펼쳤습니다. 그는 다작의 원동력에 대해 개인 인생이 없어서라고 고백했죠. 방송으로 인생이 채워지고 있다는 전현무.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간절함과 초심에 중독됐다고 말했습니다. 전현무에게 방송은 스트레스가 아닌 에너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정재형이 에스비에스의 새로운 음악 오디션 우리들의 발라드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첫 녹화 후 하길 잘했다는 확신을 얻었다고 밝혔죠. 세대를 아우르는 발라드 재해석과 다양한 감정 표현이 프로그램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재형은 이 프로그램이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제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역대급 규모와 화려한 라인업으로 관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개막작 어쩔 수가 없다를 시작으로 국내외 유명 감독과 배우들이 대거 참석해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특히 양조위의 내한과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으며 영화 산업 행사와 관객 친화적 프로그램도 확대되어 성황리에 진행 중입니다. 주얼리 출신 이지연이 미용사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스트레스 해소법으로 야간 러닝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십 킬로미터를 달리며 속상했던 일들을 털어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었죠. 팬들의 따뜻한 응원에 힘입어 이지연은 계속해서 도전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용 국가 자격증 취득 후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그녀는 건강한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제이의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배우 손예진이 칠 년 만에 스크린으로 돌아왔습니다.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로 복귀한 그녀는 남편 현빈의 반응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영화는 국제영화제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손예진은 대중의 반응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가족들의 긍정적인 반응보다는 관객들의 솔직한 평가를 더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슈가가 이 년 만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올블랙 패션으로 기타를 연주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 공개되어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촬영장으로 보이는 배경과 함께 슈가의 변함없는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았죠. 이번 근황 공개로 슈가의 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배우 신예은이 디즈니 플러스 새 드라마 탁류 제작 발표회에서 부산국제영화제 애교 배틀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긴장됐지만 행복했다고 전한 신예은, 탁류에서는 조선 최고의 상단을 이끄는 장사꾼 최은 역을 맡았습니다. 추창민 감독의 첫 시리즈물인 탁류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액션 드라마로 이십육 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배우 로운이 디즈니 플러스 새 드라마 탁류 제작 발표회에서 입대 연기에 대한 솔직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원래 칠월 입대 예정이었으나 연기되어 작품 홍보까지 마칠 수 있게 된 것에 감사함을 표현했죠. 로운은 이를 축복이라 여기며 책임감을 가지고 작품을 홍보할 수 있게 된 것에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건강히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와 쉬지 않고 연기할 것이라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배우 임수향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자신의 연기 인생을 돌아봅니다. 노안 논란을 해명하고 주당설의 뒷이야기를 공개하며 웃음을 자아냅니다. 또한 북한 사투리 연기로 겪었던 긴장감과 이천 대 일 경쟁률을 뚫은 데뷔 비화를 털어놓습니다. 임수향은 연기 팁을 공유하고 특별히 준비한 댄스 무대로 반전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룹 티더블유에스가 미니 사 집 플레이 하드의 선공개곡으로 Head Shoulders Knees Ten를 발표했습니다. 힙합 사운드와 함께 거침없는 질주와 강렬한 에너지를 담은 이 곡은 티더블유에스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멤버들은 다인원 댄서들과 함께 역동적인 군무를 선보이며 비주얼부터 보컬, 무대 장악력까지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사했습니다. 소년의 이미지를 벗고 과감한 변신을 시도한 티더블유에스의 이번 앨범에 글로벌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